강릉에 위치한 대동면옥 강릉점에 다녀왔습니다. 본점은 주문진에 있습니다. 주차장에 택시도 여러 대 주차되어 있고 손님이 끊이지 않고 들어오는 현지인들 맛집인 것 같습니다. 저는 수육 소자와 회 비빔 막국수, 물 막국수를 주문하였습니다. 반찬으로는 백김치와 열무김치, 무절임, 가자미회가 나옵니다. 먼저 나온 수육은 가자미회와 함께 혹은 가자미회와 백김치와 함께 먹으면 좋은데 야들야들한 고기에 양념된 가자미회, 시원한 백김치를 함께 먹으니 조화가 너무 좋습니다. 담백한 고기를 자극적인 가자미회가 보조해주고 백김치가 마무리해주네요. 물 막국수는 일본식 메밀소바와 같은 느낌의 육수인데 시원하며 고소합니다. 메밀면도 고소하지만 육수 역시 고소하네요. 식초를 넣어 먹으면 신맛이 모자란 부분을 채워줍니다. 회 비빔 막국수는 가자미회와 함께 나오고 육수를 부어 섞어 드시면 되는데 새콤하고 고소합니다. 저는 물 막국수가 더 특색 있어 좋았어요. 여기는 수육, 가자미회의 조화가 너무 좋은 곳입니다. 전체적으로 차가운 음식이니 여름에 강릉에 놀러 오신다면 방문 꼭 추천드립니다.